Hey, I like your dress. Thanks. It has pockets. Pockets? Pockets. Oh my God, her dress has pockets. Can you believe her dress has pockets?
안녕하세요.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. 앞에서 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래의 린넨 스티치 원피스예요. 오래는 세대 구분 없는 패션 브랜드, 모든 나이는 아름답다 라는 브랜드 가치관을 갖고 있답니다. 이 린넨 스티치 원피스는 사이즈 구애가 없고요. 포멀 룩과 캐주얼 룩 둘 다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주머니가 많아서 자유롭게 외출이 가능해요. 면 사십오 퍼센트와 마 오십오 퍼센트 혼방 소재로 시원하게 입기 좋은 원피스예요. 세탁은 찬물로 손세탁 또는 물세탁 해주면 되고 건조기는 금지랍니다. 그리고 세탁 후에는 탁탁 털어 말리면 음, 다림질 없이도 입을 수 있는 린넨 아이템이에요. 계속 보이는 스티치 디테일이 돋보이는데요. 팔 부분은 반만 채워서, 음, 활동하기가 편했어요. 그리고 주머니 부분의 내구성을 위해서 상침 바느질을 추가해서, 음, 손을 넣거나 무게를 실어도 찢어지지 않았어요. 그럼 올해의 린넨 스티치 원피스로 연출한 두 가지의 모습 한번 보러 가실까요? Go go! 음, 첫 번째는 포멀한 스타일로 입어보았습니다. 어, 벨트로, 음, 단정한 느낌을 주었고요. 여름 하객룩으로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가방이랑 신발까지 매칭을 해주고 나니, 음, 바로 지인의 결혼식으로 가도 될 것 같죠? 허리에 매는 스트랩 또한 옷과 같은 재질로 되어 있었답니다. 그리고 가슴 부분의 주머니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는데요. 근데 물건을 많이 넣을 것 같진 않고, 어, 손수건 정도 수납하기에 편하지 않을까요? 저는 이 허리 부분에 있는 주머니가 좀 더 실용적으로 쓰일 것 같더라고요. 너무 편했어요.
두 번째는 캐주얼 스타일입니다. 허리에 스트랩을 매지 않고 어, 편하게 입은 상태인데요. 운동화를 신으, 신어줬으면 좀 더 캐주얼해 보였을 텐데 여름이니까 그냥 슬리퍼를 편하게 신어봤습니다. 실제로 저 가방은 제가 아이들과 외출할 때 자주 사용하는 가방이에요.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여행 갈 때 딱 요렇게 하고 그냥 바로 떠나면 될 것 같죠? 허리에 스트랩이 없으니 좀 더 자유로워지더라고요. 조금 더 가까이서 스트랩을 뺀 모습을 보여드리면 음, 요런 모습입니다. 음, 슬릿 디자인으로 활동성을 주기 위해서 옆에를 이렇게 텄는데요. 저에겐 기장이 좀 짧은 감이 있는 것 같아서 여분의 단추로 밑에를 한 번 더 잠궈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뵐게요. 안녕!